이게 바로 맛을 내주는 내 손이에요. <laughs> 맛의 변화죠. 맛 차이죠, 물론. 처음에는 그런 맛이 안 나왔죠. 세월이 흐른 만큼 이제 맛도 그냥 보장을 할 수 있는 거죠. 여기 와서 그냥 이제 애들 다 그냥 뭐 가리키고 결혼하고 그러고 나니까 이제 뭐 그냥 좀 마음은 홀가분하죠. 주위에서 손님들도 내 가족처럼 그냥 해주시고 또 오시면은 그냥 다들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고 하니까 정말 그 뿌듯함, 행복해요. 특별한 기준요?
네.
특별한 기준은 없고 저는 항상 음, 신선하고 이제 뭐 내 가족처럼 내 식구가 먹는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요리를 하는 거죠, 음식을.